그래도 이렇게 계속 퀘스트가 있어가지고, 느낌표로 퀘스트가 있어가지고 나쁘진 않네요. 뱀파이어. 이 퀘스트 다 깨주면 새로운 직업 얻을 수 있나? 가보죠. 일단 퀘스트부터 다 깨고. 얘가 마지막 퀘스트 하는 애 같은데. 오, 뭔가 새로운 성이. 네네, 유령, 고스트, 유령 잡으러 가나 봅니다. 유령, 꼼짝마. 어디지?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여기가 아닌 듯? 유령 잡으러 가요, 유령. 퀘스트 몬스터. 여기도 아닌데? 왜 어디야? 감기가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아, 여기구나. 다 됐다. 오, 맵도 참 좋다. 아, 또 열쇠 구해야 되나? 아, 진짜요? 아, 미토피아 좋아하시는구나. 저도 미토피아는 처음 해보는데 미토피아가 생각보다 엄청 재밌네요. 퀘스트도 스토리도. 아니요. 그래도 가끔, 음식 줬다. 이렇게 음식 상자는 열어주면 이런 음식 같은 것도 주고 의상, 옷 같은 것도 주고 무기도 줘가지고 상자는 꼭 열어주는 게 좋을 듯 싶어요. 아니요. 아, 동숲 있어요? 오, 동숲. 저도 동숲. 아니요, 미토피아는 그래도 좀 가끔씩 하지 더 하지 않을까 싶어요. 전 재밌습니다. 재밌어가지고 그래도 가끔씩 더 진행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잘 만든 듯. 다 왔다. 목표 지점 도착. 생각보다 빨리 왔네. 아, 유령? 돌림판이요? 근데 그게 게임 할 수 있는 그게 종이가 있어야가지고 게임 하는 종이가 없어가지고 지금 못 할 수 없을걸요 아마?
돌림판 돌릴 수 있는 그 쿠폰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지금 저한테는 남아있는 게 없어가지고 아마 할 수가 없습니다. 있으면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잡았지? 최고급 영양고추. 너무너무 애들이 약한데? 너무너무 애들이 약해진 듯. 아니면 뭐지? 박쥐의 부적? 뭔가 얻었습니다. 자, 퀘스트는 다 완료했고 이제는 뭔가 추가된 게 있나 한번 보러 마을로 가보겠습니다. 뭐지? 공중을 날아다니네. 아, 뭐다. 님들 뭐 박쥐에서 빛나게 뭐지? 뱀파이어의 힘 각성? 새로운 직업인가? 님들 드디어 새로운 직업을 구했습니다. 뱀파이어로 전직할 수 있는 직업을 얻었습니다. 우와, 대박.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오, 불사의 힘. 바로 해봅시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동료의 이걸로 해드릴까? 없으면은 이걸로 캐릭터 해가지고 아까 말씀하신 직업 만들어 드릴까? 여기 있다. 자, 일단은 캐릭터가 없어가지고 이걸로 하겠습니다. 얘는 뭐지, 직업이? 뭐지? 오, 뱀파이어.